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따르는 무리들을 진심으로 걱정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불쌍히 여기셨을까요? 예수님을 따르다가 예수님 때문에 굶게 돼서 불쌍히 여기신 것입니다. 정확히 해야 합니다. 내 욕심을 따르다가 내 욕심 때문에 분에 넘치는 소비 생활을 하며 살다가 굶게 돼서 가난하게 돼서가 아닙니다. 이 점을 정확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욕심에 의한 분에 넘치는 소비를 하고 산다는 것에 관해 별 생각 없이 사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것입니다. 돈은 내가 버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청지기라는 사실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별 생각 없이 맡겨주신 돈을 쓰고 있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또 분에 넘치는 소비 생활을 하며 산다는 것은 돈에 쪼들리며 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돈을 가지고 내 욕심을 위해 사용해서 이런 결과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유전적인 요인이나 직장 동료들과 같은 환경적인 요인의 지배적인 영향, 매우 큰 영향을 받습니다. 참고적으로 분에 넘치는 소비 생활을 하며 살지는 않지만 항상 돈에 쪼들리게 살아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잘못된 판단을 하는 사람입니다. 습관적으로 잘못된 판단을 하고 사는 사람. 이렇게 판단은 한 번만 잘못해도 일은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으셔야 합니다. 혹시 돈이 모자르시는 분이 있으십니까? 헌금이 범인이 아닙니다. 헌금은 목사님께 지도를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 많은 생각들을 체계적으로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